구피하이 유튜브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 실장입니다. 지난번에 세팅했던 두자어항 근황을 전해드릴게요. 오늘 CRS 100마리를 입수시켰습니다. 사장님이 수초도 심어 놓았거든요. 예쁘죠? 예, 걸이식 여과기 하나와 고토부키 상면 여과기를 설치했습니다. 여러분들 즐감하세요.
이렇게 새까매. 그런데 이거 아무런 이렇게 안 생겼는데?
정원수족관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예, 열심히 응원해주시면 더 예쁜 개체 소식 많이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도움되시는 물생활 정보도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